지금 우리 모라가 뭘 하는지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항상 이렇게 내 손가락을 빨면서요, 꾹꾹이를 해요. 항상 이렇게 합니다. 예? 웃긴 놈이죠. 항상 이렇게 내 무릎에 와갖고 이 손가락을 빨면서 꾹꾹이를 해요. 아, 참. 근데도 이렇게 꾹꾹이를 할배 손가락만 빨면서 꾹꾹이를 하려고 그래요. 돌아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웃기죠? 예? 이 보세요. 쪽쪽쪽 빠는 거 보세요. 이러면서 꾹꾹이를 합니다. 이렇게. 예? 이 알라도 아닌데 이 무릎에 앉아갖고 이 할배 무릎이잖아. 보세요. 웃긴 놈, 웃긴 놈. 이 보세요. 손가락 쪽쪽쪽 빠는 거 보이죠? 예? 이렇게 손가락을 빨면서 우리 큰아이 모라는 오늘도 이렇게 지 혼자 즐기고 있습니다. 할배는 손가락이 다 달아날 정도인데 지는 이렇게 즐기고 있어요. 할배 손가락을 빨면서 꾹꾹이를 하고, 보세요. 입에 딱 손가락 넣어갖고 있죠. 하는 거 보세요. 뭐 알라도 아니고 하루에 두세 번 일합니다. 보십시오. 좋아갖고 눈치 감는 거 보이죠? 이 보십시오. 즐깁니다. 지금 내 손가락을 지 입에 넣고 눈을 지그시 감고 즐기고 있습니다. <laughs> 고마 좀 빨아라 이 새끼야. 아따 참. 할배 손가락이 씨. 나만 하질 안 하겠다. 할배 손가락이. 어? 이거 보세요. 무릎에 턱 앉아갖고 있죠. 혹시 이런 고양이 키우는 사람 있어요? 어? 이 손가락 빨면서 <laughs> 지말 한다고 눈 떴다가 감았다 하는 거 보세요. <laughs> 여기요 맹물입니다. 맹물. 손가락에 빌려가고 저저저 빨고 손가락 대주를 놔도 돌았놈이고.
<laughs> 빠는 야도 지정시 아니고. <laughs> 에? 할배 집사나 우리 모라나 둘이 다 지정시 아닙니다 지금. 아이고 참 돌아삐겠습니다. 보세요. 눈 지그시 감고 행복해하는 모습. 이러니까 내가 손가락을 안 내줄 수가 없어요. 이제 다 빨았습니다.